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를 만들어 드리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를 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11월 21일 상쾌한 토요일입니다. 기온이 점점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다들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감기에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3차 대유행이 올지도 모른다고 매스컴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 다들 마스크 착용 잘 하시고 웬만하면 사람 많이 모이는 장소는 피하시기 바랍니다. 회식도 웬만하면 자제하시고 술도 가급적 저처럼 집에서 혼술을 하시기 바랍니다. 혼술 잘 안 하는데 혼술 가끔씩 해보니까 나름 괜찮더라고요. 아무튼 상쾌한 주말 나들이도 하시면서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요즘 저금리 시대에 은행에 예금을 넣는 건 나는 돈 안 벌어도 괜찮아, 부자 되기 싫어, 그냥 대충 살래 라는 말과 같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도 과거에 목돈을 넣어두는 예금을 했었고 매달 정기적으로 넣는 정기적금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은행에 넣어둔 게 10원 하나 없습니다. 모두 해지하고 다 찾아서 삼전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과는 말을 안 해도 아시겠지만 삼전우에 넣은 게 100번 잘한 일이 되었습니다. 배당금만 해도 은행에 넣는 것보다 낫고 그 외에 시세 차익도 엄청나게 발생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에 대출을 껴서 부동산 투자해 놓은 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부동산으로 나눔 로또 1등짜리 한두 방 정도 벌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부동산 등기부 같은 걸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가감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때도 당연히 대출을 껴서 부동산을 매입하였습니다. 부동산을 살 때 대출을 끼지 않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가치가 상승될 실물이라면 당연히 돈을 미리 땡겨서 사야 함은 아주 당연합니다. 그때 제 기억에 제가 받은 대출 이자가 3%에서 4%대로 기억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실물인 부동산을 매입을 해서 수익을 낸 것은 1000% 가까이 수익을 냈습니다. 결과적으로 3% 이자를 은행에다가 내고 1000%를 벌었습니다.
1000% 마이너스 3%를 하면 997%를 순수하게 벌었습니다. 은행 이자를 고려하고도 997%의 이익을 낸 것입니다. 또한 그 부동산 실물 가치는 지금도 더욱 상승하고 있어서 앞으로 수익은 계속 커질 전망입니다. 제가 그때 대출을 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당연히 저에게는 아무런 수익이 발생되지 않았을 거고 1000%의 수익금을 만질 수 없었을 겁니다. 즉, 레버리지라는 사다리를 타고 수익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은행에 돈을 맡길 게 아니라 여러분과 저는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은행에서 돈을 빌려서 우리에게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주는 초우량 자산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없는 돈 때문에 일부러라도 은행에서 사람들은 돈을 빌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적 상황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돈이 있음에도 저금리 시대에 은행에다 맡기는 행동은 나는 돈을 안 벌어도 괜찮아, 나는 부자 되기 싫어, 그냥 맘 편히 살래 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은행에 돈을 넣어두는 건 그냥 집에 있는 돼지 저금통에다가 넣어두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냥 사물함에다가 돈을 넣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은행에 1억을 1년 넣어봐야 이자를 얼마 줍니까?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10만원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것은 은행도 장사를 하는 곳입니다. 은행은 본인들을 위해 있는 곳이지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게 해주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 생각에서 빨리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은 여러분이 레버리지를 적절히 사용해서 여러분들 각자의 상황에 맞게 알아서 버셔야 하는 사회입니다. 은행은 여러분이 맡긴 돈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돈을 맡긴 사람한테 예금 이자를 주고 돈을 빌려주는 사람, 즉 채무자에게 대출 이자를 받는 곳입니다.
즉, 대출 이자와 예금 이자의 차액으로 은행은 먹고 살아갑니다. 그럼 대출은 보통 어떤 사람들이 받나요? 부득이한 경우를 빼고는 대출을 해서 그 빌린 돈으로 더 크게 벌고 싶어서 대출을 합니다. 몇 개월 전에 대출을 해서 삼전우를 사놨더라면 대출을 해서 산 게 엄청 잘한 선택입니다. 앞으로도 그게 잘한 선택일지 아닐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은행 이자보다는 훨씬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저금리 시대에 은행에 예금을 넣는 건 나는 돈 안 벌어도 괜찮아, 부자 되기 싫어, 그냥 대충 살래 라는 말과 같습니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11월 21일 토요일 가족들과 지인들과 힐링하는 토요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를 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